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강추위에 밤을 지낸 베란다 다육이 온도 변화와 다육이 상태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어젯밤에 우리 이웃님들께서 아이들 냉해 입을까 신문지를 덮어주셨던 이웃님도 계실 거고, 예, 나름 아이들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서 많이 신경 쓰신 것 같아요. 예, 저도 물 준 아이들도 있었고, 예, 아이들 상태에 따라서 그 아이를 거실에 데리고 들어갈 건지, 예, 그거를 판단해서 거실에는 안 될 것 같답니다. 예, 왜냐하면 아무래도 거실에서 재우면 또 이 방이 더 건조하죠. 예, 그러면 그 아이가 물 준 아이들이 또 환경이 달라지기 때문에 물 흡수하는 것도 그렇고, 예, 안 좋을 것 같아서 되도록이면, 예, 베란다 환경에서 잠을 재우는 게 좋겠다 싶어서 아이들 모두, 예, 바깥에서, 예, 베란다에서 잠을 재웠답니다. 예, 요쪽에 정리대에 아이들 물 마른 아이들 다른 장소로 옮겨주고, 예, 요쪽에 다, 예, 아이들 잠을 재웠는데 아침에 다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강추위가 된 베란다 다육이 온도 변화는 또 어떻게 됐나 하면은 한 10시 지나서 계속 8도, 예, 요렇게 유지하더니 12시 지나서 1도씩 1도씩 내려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베란다 다육이 또 기온이 적정하게 유지를 하기 위해서 거실 쪽, 예, 여기 창문 있죠. 예, 요거를 한 8cm 정도 계속 열어둔 상태였거든요. 예, 그래서 1시가 제가 자러 들어갈 때는 2시쯤 됐었는데 그때 온도가 7도였어요. 예, 7도였는데 아무래도 새벽에는 또 2도 더 내려가겠죠. 예, 그래서 제가 자러 들어갈 때는 7도였는데 아침에 나와보니까 5도였어요. 예, 그만큼 새벽 기온이 2도 정도 더 내려가고, 예, 그렇답니다. 예, 그래서 베란다 다육이가 그러면은 어제 최저 온도가 5도였죠. 예, 이 겨울 들어서 제일 베란다 기온이 낮아졌던 날씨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이들 또 상태는 어떤가 싶어서 제가 또 보았거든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집 베란다는 기온이 또 5도인 반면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샤시가 아주 요즘 최근에 있는 샤시는 바람을 아주 잘 막아주죠. 예, 그런데 이렇게 오래된 샤시는 아무래도 바람이 많이 들어온답니다. 예, 그러니까 바람이 많이 조금씩 들어오는 상태에서 이 베란다 최저 기온이 5도였던 거죠. 예, 그런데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다육이는 추위에 강하답니다. 예, 그리고 또 낮에 물 주었던 아이들, 예, 이쪽 거실 쪽에 놔두었더니 아이들 상태가 다 괜찮아요. 예, 이쪽에 두었던 아이들, 물 준 아이들 한번 상태를 한번 볼게요.
예, 홍페페죠. 예, 홍페페도 저쪽에 있다가 예, 낮에 예, 요렇게 자기 자리를 주었는데 입장이 예, 괜찮죠. 예, 홍페페도 괜찮고, 그리고 또 물준 다육이 예, 요렇게 수자나의 요 아이는 원래 또 요 자리에 있어서 괜찮지만은, 그리고 헤라도 예, 이 낮에 제가 요 자리를 옮겨 주었는데 요 아이도 예, 이쪽에 예, 이쪽 거실 쪽에 다 두었답니다. 예, 요 아이도 이렇게 두었고, 예, 요 아이 예, 원종 프리티 요 아이는 또 요쪽은 또 따뜻하죠. 창가 쪽이 아니다 보니까 예, 요 아이는 요 자리에서 어젯밤을 보냈고, 그리고 라울이 제일 추위에 약하잖아요. 예, 그래서 라울도 조금 창가 아주 바깥쪽은 아니지만 그 바로 앞에죠. 예, 바로 앞이어서 조금 옮겨줄까 하다가 라울은 항상 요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적응이 되었겠죠. 예, 그래서 라울도 예, 요 자리에서 괜찮더라고요. 예, 괜찮고, 그리고 또 물 준 아이가 프랭크 슈퍼클론 물을 주었죠. 예, 프랭크 슈퍼클론은 어제 예, 요 후레뉴 있는 자리에 두고 후레뉴는 또 아래쪽에 두었거든요. 예, 후레뉴는 아주 말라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예, 그래서 요 자리에서 프랭크 슈퍼클론이 밤을 지냈는데 어떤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아침에 청소하면서 환기시켜주고 원래 제자리에 두었거든요. 예, 아이가 예, 상태가 괜찮죠. 예, 요 아이 분갈이 해주고 훨씬 더 짱짱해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분갈이가 필요한 다육이 분갈이 해주면 훨씬 더 건강하고 예, 튼튼하게 자라겠죠. 예, 그래서 프랭크 슈퍼클론도 예, 괜찮답니다. 예, 요렇게 새벽 기온이 최저 기온 5도로 떨어지고도 물 준 아이들이 괜찮답니다. 예, 그래서 영하로 안 떨어지면은 제 생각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아주 추운 겨울 제 베란다가 4도, 예, 아주 또 3, 4도, 예, 요 정도 됐을 때도 다육이들이 냉해 입은 다육이가 하나도 없었답니다. 예, 그런데 뭐가 문제냐 하면은 창문을 열어두는 게 제일 예, 최악의 환경이죠. 예, 그래서 항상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창문 열어둔 것을 깜빡 잊으면은 이 백발백중 냉해를 입기 때문에 창문만 꼭 닫아주시면은 이 온도가 굉장히 이 차이가 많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조금 전에 이 창문을 활짝 열고, 예, 반대편도 바람이 통풍이 되게 활짝 열고 청소를 할 때는 이 온도가 4도로 떨어졌었답니다. 예, 4도로 그만큼 오늘 날씨가 더 춥죠. 예, 어제보다 더 추운 것 같은데 창문을 열어두면 5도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얼른 환기시키고 청소할 때 환기시키고 창문을 닫아서 또 밤 기온이 또 많이 내려가겠죠. 예, 그래서 기온을 뺏기면 안 되기 때문에 얼른 또 환기를 한 1시간 정도 해줬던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고 또 아이들 또 이 원래 제자리로 또 놓고 또 저녁 상태 보고 또 어제 이쪽에 옮겨 주었던 아이들 있죠. 예, 최근에 분갈이한 헤라, 또 브랭크 슈퍼콜론, 그리고 또 홍페페, 예, 요렇게 분갈이 해 주어서 물 준 아이들은 또 이쪽에 또 한 며칠 더 잠을 재우면 되겠죠. 예, 그래서 베란다 다육이에서 아무리 강추위가 오더라도 이 창문만 잘 닫아주시면 새벽 기온이 4, 5도로 내려가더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신문지도 제가 안 덮어주었거든요. 예, 우리 이웃님께서 신문지 또 살짝 덮어주셔도 아이들 괜찮죠. 네, 그런데 지금 앞으로 이보다 더 추운 또 추위가 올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아이들은 추위에 또 단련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이 창문만 꼭 닫아 주시면은 너무 그렇게 또 아이들 덮어주고, 예, 그렇게 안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잘 보시고 내 베란다 온도가 아무래도 위쪽 지방은 또 더 낮겠죠. 예, 아무래도 저 위쪽 지방은 한 3, 4도씩 또 더 낮은 것 같은데 위쪽 지방의 기온이 베란다 온도가 한 0도, 예, 0도, 1, 2도, 예, 이때 이렇게 내려갈 때는 우리 이웃님께서 신문지를 덮어주신다거나 아니면은 또 요 창가 쪽에 박스로, 예, 또 이 냉기를 조금 막아 주신다거나, 예, 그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강추위에 제가 어제 밤을 지낸 베란다 다육이 온도 변화가 한 12시 그때부터 7도, 8도였다가 한 2시쯤 되니까 계속 7도를 유지했어요. 예, 왜냐하면 거실 창문을 한 8cm 정도 열어두니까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걸 보고 제가 자러 들어갔는데 아침에 나와 보니까 더 낮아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아무래도 새벽 지나면은 2도는 더 떨어진다고 생각하시고, 예, 그렇게 베란다 기온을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베란다 온도가 한 2도 밑으로만 안 떨어지면은 그렇게 아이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물 준 아이들도 상태도 괜찮은 거 보면은 이 다육이는 한 영하로 안 떨어지면은 괜찮은 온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제 저희 집 베란다 온도 변화가 아침에 제일 낮았던 온도가 5도였고 한 두세 시까지는 7도였어요. 예, 그래서 우리 베란다 다육이가 새벽 기온에 2도 정도 내려가니까 그걸 참조하셔서 베란다 기온을 맞춰주시면 되겠죠. 예, 그리고 또 베란다 다육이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들 전부 다. 예, 라울도 요 뭐 창가 쪽에, 아주 창가 쪽은 아니지만 요렇게 창가 쪽에 있었는데 괜찮은 것 같네요. 예, 다 괜찮은 것 같죠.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지금 강추위가 지금 계속되어서 어젯밤, 오늘 밤은 또 조금 더 추울 것 같죠. 예, 지금 낮 기온이 어제보다 훨씬 더 많이 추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오늘 밤에 기온 체크를 더 잘 하셔서 거실 창문만 조금 열어두시고, 예, 내 베란다 기온이 아주 3도 밑으로 이렇게 떨어진다 싶을 때는 신문지를 덮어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 베란다 온도가 어제 최저 5도가 되었는데 아이들 이 자리에서 괜찮거든요. 예, 아이들 다육이 상태가 다 괜찮고, 그리고 나나우크미니 있죠. 요 아이 오늘 낮에 햇빛이 좋을 때 물을 주었답니다. 예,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 통풍을 그만큼 베란다 다육이가 바람을 쐬어주는 게 중요한데 어제 춥다고 1시간 잠깐 환기시켜주고 창문을 안 열어주었더니 이 요 아이가 더 마른 거예요. 예, 이렇게 통풍이 다육이가 훨씬 더 짱짱하게도 만들고, 예, 물도 또 더 늦추어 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창문을 닫아 놓으니까 요 아이가 너무 또 더 말라서 또 안 되겠다 싶어서 요렇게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그래서 또 요 아이도 오늘 물 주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날씨가 추워도 뭐 그 다육이가 너무 말랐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은 물을 챙겨 주어야 되죠. 예, 그리고 또 이 줄기를 가진, 그런 수형을 가진 그런 다육이는 또 너무 물을 말리면 안 되니까, 예, 그 다육이가 제가 다음 영상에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안 보여드렸는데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예, 로게르시죠. 예, 로게르시가 5, 6년 된 아이와 그리고 또 11년 된 아이 합식해 준 아이잖아요. 예, 요 아이 어제 제가 물 주고 밤에 아이를 데리고 가서 상태를 보았는데 제가 어떤 관리를 해 주었는지 이야기가 길어지지 싶어서 제가 다음 영상에 한번 자세히 말씀드려 볼게요. 예, 요렇게 어제 베란다 다육이 온도 변화가 그렇게 되었었고 다육이 상태는 다 괜찮네요. 그래서 오늘 밤은 또 더 많이 춥지 싶은데 잘 기온 체크를 잘 하셔서 우리 베란다 다육이는 최저 5도가 되어도 아이들 무사하답니다. 그렇게 잘 이웃님 베란다 환경 기온도 잘 체크하셔서 그렇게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거실에 잘 안 데리고 들어가는 게 훨씬 낫겠죠. 아이들은 베란다에서 또 이 자라는 아이기 때문에 거실에 데리고 가는 거는 아주 안 되겠다 싶을 때만 거실에 데리고 가시고, 어제 기온 같으면은 요쪽에 거실 쪽 정리대에 두어도 괜찮겠더라고요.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